미라클 드라마의 주인공 이야기부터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20대 때는 아까 보니까 마른 체형이었는데 이게 이제 출산과 육아를 하면서 늘어난 체중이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을 해도 이제는 줄지가 않고 자꾸 먹을 게 이제 당긴다라는 그런 먹는 습관이 생기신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 네.
그럼 선생님, 대체 이분은 어떤 점이 문제일까요?
진짜.
예, 그 문제는 바로 호르몬 불균형입니다. 호르몬 불균형입니다.
예?
호르몬 불균형?
예. 호르몬? 호르몬이요? 체중 증가랑 호르몬이 연관이 있어요?
네. 그 살이 찌는데 작용하는 호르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성 호르몬의 변화가 한 원인이 됩니다.
네. 에스트로겐인가요?
그렇죠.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고 이게 이제 식욕 조절 호르몬인 그 렙틴이란 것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데요.
어. 네.
그 40대 이후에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그래서 그만큼 식욕 조절하는데 이제 어려움을 느끼는 겁니다.
어.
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들면 기초 대사량이 좀 낮아지고 이제 근육량이 줄어들어요.
네.
그래서 그런 몸의 변화 때문에 체중 감량이 어려워지는데 또 다른 이유는 그 입맛이 변하는 것도 비만의 큰 원인이 됩니다.
음.
입맛이 변해요?
그 뭐 개개인 본인은 잘 못 느끼실 수 있는데 그 나이가 들면은 그 미각도 젊은 시절에 비해 좀 떨어지게 됩니다.
네.
이제 특히 이제 짠맛을 느끼는 기능이 가장 먼저 이렇게 떨어지는데요.
아. 음.
그래서 그 비만도에 따른 식습관을 분석한 어떤 연구에 따르면 짠맛, 매운맛, 기름진 맛을 좋아하는 여성의 경우 비만도가 이제 증가하는데 이렇게 자극적인 맛을 선호하는 식습관은 그 과도한 나트륨 섭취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.
네. 음. 음.
뭐 나트륨 섭취가 증가하면 이제 몸이 붓고요.
네.
맞아.
이 부종이 이제 그대로 이제 살이 될 수 있습니다.
아.
사실 선생님, 다이어트 할 때 저는 제일 힘든 게 이 식욕을 참는 거, 식욕을 억제하는 게 제일 힘들더라고요. 그냥 머리로는 다 알거든요. 그냥 적당량 먹고 밤에 많이 안 먹고 채소 많이 먹고 뭐 인스턴트 패스트푸드 뭐 이런 거 안 먹으면 된다 하는데 이게 자꾸 그냥 입이 땡기고 배고프고 막 그러니까 이 절제가 안 되니까 그게 힘들어요.
실제로 무려 한 75%의 사람들이요, 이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로 참을 수 없는 식욕을 꼽았다고 합니다.
그것 보세요.
네. 그만큼 이제 이기기 어려운 것이 바로 이 식욕과의 전쟁인데, 실제로는요, 배가 고픈 게 아니에요.
응.
아닌데 괜히 뭔가 좀 입이 좀 심심하고 또 뭔가 먹고 싶고 막 밤에 먹으면서 뭐 보고 싶고 뭐 이런 어떤 충동이 생긴단 말이에요.
땡겨, 땡겨. 맞아요.
이제 그런 경우를 이제 가짜 식욕이라고 얘기합니다. 그 가짜 식욕.
가짜 식욕.
예. 우리 뇌는 이제 음식을 먹을 때 그 일종의 그 쾌감을 주는 쾌락 호르몬이 있어요.
네.
그 쾌감 호르몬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나오는데요.
도파민 너무 좋아하죠.
예, 예. 이제 그 뇌가 그 실제로는 배가 고프지 않아도 어떤 그 쾌락을 갖다 기억하고 그 음식을 맛보고 싶은 욕구를 만들어내는 그것이 가짜 식욕입니다.
아.
네.
그럼 만약에 내가 이제 스스로가 본인이 이제 아, 이게 지금 가짜 식욕이다 이런 걸 좀 인지할 수만 있다면은 이걸 좀 조절이 가능하면은 이게 좀 확실히 도움이 될 수도 있겠네요.
예, 맞습니다. 가짜 식욕을 줄이면 다이어트와 요요 현상 예방에 아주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. 이 가짜 식욕을 잡기에 필요한 것이 바로 호르몬의 균형입니다. 예.
호르몬의 균형 참 새롭다.
예, 우리 몸에 수많은 호르몬 중에 그 비만과 관련인 일명 그 비만 호르몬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.
네.
이 호르몬 간의 그 균형이 깨지면 지방도 더 잘 쌓이고 식욕도 더 높아져서 더 살이 찌는 그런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.
네.
와.